여러분 안녕하세요. 서아타로입니다. 네, 오랜만에 영상 업로드를 해서 좀 늦게 인사를 드렸어요. 어, 최근에 좀 바쁜 일이 있어서 영상을 좀 늦게 촬영을 하게 됐네요. 목감기도 좀 걸려서 어, 목소리가 좀 걸걸한 것 같아요. <laughs> 어, 오늘 준비한 영상 주제는 내가 그립고 보고 싶은 그 상대방이 무슨 생각을 하고 있는지입니다. 많은 분들이 소식을 기다리는 분들이 있을 텐데요. 그분에 대해서 생각을 하시면서 리딩 들어주시면 되고, 제너럴 리딩인 만큼 가벼운 마음으로 들어주셨으면 합니다. 그럼 카드 셔플 시작하겠습니다. 네, 카드 셔플을 마쳤습니다. 심호흡을 하시고 편안한 마음으로 카드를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카드 번호는 랜덤이고요. 조금 후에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끌리는 번호 또는 카드를 선택해 주세요. 카드 선택할 시간 드릴게요. 다 선택하셨나요? 그럼 카드 번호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 번 리딩부터 시작하겠습니다. 네, 일 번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어, 여러분들이 그리워하는 그 상대방이 우리 여러분을 생각하고 있을지, 그 사람 속마음은 어떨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재회운이니만큼 혹시 본인의 상황이 맞지 않다라고 생각이 드신다면 어, 다른 카드를 다시 선택해서 들어주셔도 될 것 같아요. 어, 이게 제너럴 리딩이지만 제가 뽑은 카드가 상대방의 마음이 나올 때도 있어요. 이 상대방도 이 유튜브를 또 볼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본인들의 상황에 좀 맞게 해석해서 들어주셨으면 합니다. 네, 일 번 카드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네, 일 번 분들은 이 상대방과 굉장히 공통사가 잘 맞고 이야기가 잘 통하고 굉장히 좀 재밌었던 것 같아요. 상대방의 매력이 뭐예요? 라고 물어봤을 때 서로 어, 되게 말이 잘 통하고 재밌고 뭔가 이런 매력을 떠나서 외적으로 굉장히 좀 내 이상형이라든지 어, 좀 잘 통했던 그런 사람으로 보이곤 있어요. 그렇지만 어, 이 두 분의 관계는 뭔가 뭐 소개팅이라든지 뭐 이런 식으로 관계가 이어진 것보다는 뭔가 공통사가 있는 데서 만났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회사, 학교, 뭐 또는 동아리, 동호회 뭐 이런 식으로 우리가 취미를 공유할 수 있는 그런 데서 만났는데, 만약에 뭐 소개팅으로 했다고 만났다고 해도 이 상대방이나 뭐 우리 여러분 둘 중에 한 분은 뭐 어쨌든 가벼운 마음으로 좀 시작을 했을 것 같아요. 어, 내가 이 사람이랑 정말 사귈 수 있나? 이런 마음보다는 어, 그냥 한번 가, 가볍게 연락해보고 지내다 보면 가까워지지 않을까? 이런 마음으로 시작했는데 어, 지금은 이제 뭔가 연인으로 발전을 해서 또는 썸으로 발전을 해서 뭔가 사이가 안 좋아진 그런 느낌이 좀 드네요. 이 상대방이 생각할 때는 우리 여러분이 좀 이제 뭔가 이 사람에게 좀 말실수를 했다든지 행동을 좀 잘못했다든지 뭔가 이 사람의 자존심을 건드린 그런 부분이 좀 있었지 않나 싶어요. 그래서 이분께서 지금은 어, 내가 너를 비록 가벼운 마음에 시작을 했지만 나는 정말 너를 좋아하게 됐고 진심으로 사랑을 하게 됐는데 너 어떻게 나한테 행동을 그렇게 할 수 있어? 너 어떻게 나, 나한테 말을 이렇게 할 수가 있어? 이런 좀 생각을 좀 하시는 것 같아요. 근데 물론 일 번 분이 생각하시는 이 상대방도 자존심이 만만치 않게 세세요. 그러니까 내가 좀 못난 모습을 보여주고도 싶지도 않고 좀 이렇게 뭐 기분 나쁜 게 있으면 기분 나쁘다고 말을 하면 되는데 그게 잘 안 되시는 그런 상태라고 보이고 있어요. 그렇지만 이분께서 우리 여러분의 여-, 여전히 에스엔에스를 좀 염탐을 하시고 좀 기분을 살피는 그런 행동을 합니다. 근데 좀처럼 본인의 감정은 잘 드러내지 않는다라고 보이고는 있는데요. 그래도 우리 여러분들을 계속 이제 살펴보시고 어, 어떤 기분인지 어떤 사람을 만나는지 요즘 뭘 하는지 좀 생각을 하시는 것 같아요. 만약에 이분이 좀 차단을 했다라고 해도 음, 뭐 차단이야 좀 해제해서 한번 보고 다시 차단하고 이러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계속해서 염탐하는 그런 모습은 좀 보이고 있습니다. 이분은 우리 여러분과 아직 관계를 어, 놓치고 싶진 않아 하세요. 근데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 관계가 뭔가 잘 될 뻔했는데 좋았다가 막힌 느낌이 딱 든단 말이에요. 이게 뭐냐면 이 상대방이 어, 우리 여러분이 자기를 좀 배려를 안 해준다고 생각하신 것 같아요. 뭔가 자존심 상하는 말을 했다든지 어, 나는 이 사람을 비록 가벼운 마음으로 시작했지만 진짜 좋아해서 진지하게 만나보려고 하는데 어, 너는 왜 나한테 진지하게 행동 안 했지? 근데 왜 이제 와서 나를 그리워하지? 이런 마음이 좀 들 수도 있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이분께서는 좀 다른 데 시선이 가 있어요. 어, 일을 좀 더 열심히 하신다든지 내 바쁜 생활에 좀 더 치중을 하신다든지 아니면 혹은 어, 여러분과 비슷한 여러분이 아니라도 좀 다른 매력을 가진 뭐 친구 또는 뭐 여자, 남자를 만나시는 모습도 좀 보이긴 해요. 그렇지만 궁극적인 목표는 어, 누구를 만나도 좀 마음이 안 가시긴 하시거든요. 그래서 우리 여러분만한 사람이 없다라는 생각을 하는데 너무 자존심이 세셔서 연락을 하진 않는 거예요. 연락을 해도 약간 뭐 찔러보기 식으로 연락을 좀 하신다든지 뭐 그런 모습은 좀 보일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 여러분들의 이 관계가 좀 갑작스럽게 단절된 그런 모습이 있어요. 뭐 잠수를 타셨다든지 뭐 상대방께서 뭐 갑자기 뭐 뜬금없이 아 너랑 나랑 안 맞는 것 같아, 잘 지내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일방적으로 좀 연락을 끊었다든지 그러니까 소통을 좀 안 하려고 하시는 게 있거든요. 그렇지만 이분은 본인이 마음이 좀 편해져야 돼요. 자존심을 좀 내려놓을 수 있고 내가 좀 마음이 편해져야 너한테 연락을 할게. 뭐 나, 너랑 뭐 재회를 하더라도 내 마음이 먼저 우선이야. 이런 마음이 좀 있으시거든요. 근데 어, 행동력은 좀 부족한 것 같아요. 어, 오늘 연락해야지, 내일 연락해야지, 다음 주에 연락해야지 뭐 이렇게 하다가 막상 다음 주가 되고 뭐 이렇게 해도 이 상대방이 아, 움직일 생각을 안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왜냐하면은 내가 너를 무참하게 좀 무시를 했던 부분은 타당한 이유가 있고, 내가 너한테 연락을 했을 때 어, 뭔가 연락이 답장이 안 오면 자기는 되게 좀 자존심 상하고 못 견뎌하는 그런 모습이 있어요. 그래서 뭐 근데 문제는 여러분이 연락을 하셔도 약간 좀 심쿵하게 열-, 받을 수도 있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어, 그래도 우리 여러분이 궁금하신, 어, 이 사람이 아직도 우리 여러분을 생각을 한다 뭐 물어보신다면 충분히 생각을 하시고 계시고, 이 관계를 내가 어떻게 하면 이끌어갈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은 좀 하고 계세요. 그렇지만 너무 자존심이 세서 본인의 마음을 좀처럼 드러내지 않는다는 점, 그러면서 우리 여러분들의 에스엔에스를 염탐은 하고 있다 라고 보이고 있고요. 어, 어떻게 하면 우리 관계가 좀 잘 발전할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은 좀 하고 계시는데, 음, 일부러 좀 바쁜 일을 만드시는 것 같기도 하고 좀 다른 데 관심사를 좀 많이 돌리시려는 부분도 있어요. 그래서 우리 여러분도 굳이 이분에 대해서 너무 깊게 생각을 좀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이분이 우리 여러분들을 그리워하고 좀 생각을 하는 마음이 있지만 그 마음이 음, 한결 좀 가벼운 느낌도 좀 들거든요. 왜냐하면은 너무 마음이 좋으면 자존심을 버리고 이 정도라면 연락을 해볼 법도 한데, 이 사람은 우리보다는 나 자신, 너보다는 또 나, 이게 더 중요한 것 같아요. 어, 그래서 이 사람은 좀 관계를 지속을 해도 우리 여러분께서 많이 지치고 많이 힘드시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께서도 좀 이제 마음을 좀 많이 추스렸으면 합니다. 네, 일 번 리딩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제 리딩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이 번 카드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네, 오늘 볼 거는 그분의 마음인데요. 우리 여러분들이 그리워하는 상대방이 어떤 마음으로 있으실지 한번 보는 제너럴 리딩입니다. 제너럴 리딩인 만큼 재미로 봐주시고, 이게 제너럴 리딩이다 보니까 상대방이나 우리 여러분의 입장이 같이 나올 때가 있어요. 그래서 상황에 맞게 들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음, 이 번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우리 이 번 분들과 이 상대방은 뭔가 서로 굉장히 고집이 강하세요. 놓지 못하는 게 좀 있으신데, 그러니까 포기를 못하시는 거죠. 이번 리딩을 들으시는 분들 중에는 상대방 또는 우리 여러분 둘 중에 한 분이, 어, 이미 좀 유부남, 유부녀 있을 수도 있고, 뭔가 이제, 어, 좀 사람이 옆에 있는, 그러니까 뭐 이미 헤어져서 우리가 좀 다른 사람을 만나고 있는데 아직도 이제 여러분들을 좀 생각하는 그런 부분이 있어요. 그러니까 뭔가 상대방이든 여러분들이든, 어, 둘 중에 누군지는 모르겠지만 뭔가 이 사람에게 직접적으로 뭔가 말할 수 없는 그런 비밀이 좀 있다라고 나오거든요. 어, 한번 보겠습니다.
과거에는 우리 관계가 굉장히 좀 진지했어요. 가벼운 만남으로 시작한 것보다는 어, 진짜 뭐 내가 이 사람 왜 지금 만났을까? 왜 이런 타이밍에 만났을까? 내가 진짜 너한테만 온전히 집중할 수 있는 시간이 있었다면 정말 나는 너를 보내지 않았을 텐데, 이런 아쉬움이 굉장히 많이 남아요. 우리 굉장히 말도 잘 통했고 정말 서로 음, 있는 부분 없는 부분 서로 채워주면서 굉장히 좀 잘 통했던 사이인데 어, 이렇게 깨져버리게 된 거에 대해서 이 상대방도 굉장히 좀 마음이 좀 심란하시고 좀, 좀 많이 고생을 하고 있다 이렇게는 보이고 있는데, 그런데도 재회를 할 수 없는 이유는 뭔가 현실적인 문제가 있는 것 같아요. 처음 리딩할 때 말씀드린 것처럼 이미 상대방이 뭔가 좀 기혼이시거나 뭐 여자친구 또는 남자친구가 있다든지 뭐 갑자기 만나게 된 어떠한 인연이 좀 있다라든지 뭐 그게 아니라면 좀 일이 바쁘실 수도 있겠죠. 뭐 어쨌든 간에 뭔가 근본적으로 해결할 수 없는 문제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너를 그리워하고 좋아하는 마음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연락을 좀 못하시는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서로가 굉장히 좀 고집이 세요. 근데 연락을, 그러니까 서로를 뭔가 연락 안 하고 계시다면 서로 막 연락을 못 하고 있는 거죠. 왜냐하면은 서로 이게 맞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거예요. 내가 너를 만날 수 없는 이유에는 어, 이런 이런 부분들이 있고 어, 너도 어차피 나를 만나도 이런 이런 이유 때문에 나를 외면할 거야. 이런 마음이 좀 있으신 것 같아요. 그러니까 본인의 고집을 너무 꺾지 않으려고 하기 때문에 이 관계는 되지가 않아요. 뭐 우리가 뭐 비밀스러운 관계라고 해도 정말 좋아하는 마음으로 뭐 단순히 enjoy 뭐 또는 연애만 할 수도 있는 관계가 또 될 수도 있는데 그게 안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은 너를 만나면 만날수록 내 마음이 너무 깊어지고 좋아지기 때문에 나는 뭐 현실적으로 챙겨야 될 부분, 뭐 또는 일이 바쁘다든지 뭐 이직을 준비하신다든지 이분이 뭔가 챙겨야 될 무언가가 있어서 어, 우리 여러분에게 쉽사리 다가오지 못한다라고 보입니다. 그러니까 애초에 이 상대방도 좀 그런 마음이 있어요. 나는 너한테 엄청나게 진심인데 너는 정말로 나한테 진심을 보여준 거야? 이런 마음이 좀 있으시거든요. 뭔가 이제 최근에 연락을 좀 닿았다고 해도 이 상대방이 그리고 우리 여러분이 원하는 방식대로 연락이 안 흘러갔다. 그러니까 서로가 이 관계를 상대방이 이끌어주길 원하시는 거예요. 각자가 이끌어가는 그런 노력이 좀 있으셨다면 지금 관계는 좀 달라졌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 상대방도 어차피 내가 연락을 해도 너도 그냥 가벼운 안부식으로만 연락을 주고받을 거고 우리 자주 만날 수도 없고 너랑 나는 챙겨야 되는 뭔가 신경 써야 되는 부분이 있지 않니? 라는 좀 분명한 생각이 좀 있어요. 어차피 내가 너를 만나도 난 너를 잘해줄 수 없어. 내가 너를 꿈꿔왔던 미래는 정말로 밝고 너랑 정말로 어떻게 결혼까지 뭔가 너를 정말 내 여자친구로서 남자친구로서 내 곁에 오래오래 두고 싶었는데 봐봐, 결국 너랑 나는 이런 현실적인 문제, 물리적으로 해결할 수 없는 문제 때문에 결국 갈라졌잖아. 그러니까 내가 너를 못 챙겼지만 너도 나한테 많이 희생하진 않았어. 이런 마음이 좀 있는 것 같아요. 서로가 서로를 탓하는 거죠. 연락을 하려고 해도 아 근데 어차피 연락을 해봤자 또 내가 이끌어가야 되고 저 사람은 또 따라오려고 밖에 안 할 거야. 근데 따라오려고도 하는 건가? 이런 식으로 서로가 서로에게 좀 희생을 하지 않으려는 그런 부분이 좀 있다라고 보입니다. 아니면 어, 너무 무의미하게도 이 한쪽만 좀 희생을 하고 한쪽은 뭔가 좀 이도 저도 아닌 태도를 보이시는 거죠. 뭔가 뭐 잘 지내? 뭐해? 뭐 추운데 감기 조심해? 이런 식으로 연락을 하셨는데 이 상대방은 그냥 생뚱맞게 그냥 어 그래 나도 잘 지내. 너도 좀 잘 지냈으면 좋겠어. 이런 식으로 연락이 끝났는데 어, 이 상대방도 뭔가 마음은 있단 말이죠. 마음은 있어서 어 그래 잘 지내고 있지? 너, 넌 요새 뭐해? 뭐 이런 식으로 연락을 이끌어갈 수도 있는데 이 상대방은 말을 그렇게 해놓고 아, 또 답장 안 하네? 이럴 줄 알았어. 막 이런 식으로 생각하고 우리 여러분도 아, 얘는 진짜 내가 안부 연락을 보냈는데 이렇게 다 끝내버리네? 이런 마음이 좀 들 수도 있다라고 생각 들어요. 결국에는 이 관계는 어느 한쪽이 많이 희생을 하고 만약에 재회를 바라신다면 정말 우리 여러분들이 이 사람을 어, 자존심 다 버리고 이 사람한테 매달려야 돼요. 근데 매달린다고 해도 이 사람은 좀 심드렁한 태도를 좀 보일 수도 있다. 왜냐하면 우리의 끝을 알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어, 조금 많이 힘든 관계가 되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오늘의 주제인 만큼 이 사람의 마음은 우리 여러분과 어, 정말로 좋은 인연을 이어가고 싶고 좋은 만남을 지속을 하고 싶지만 어, 뭔가 현실적인 그런 문제 때문에 어, 다가갈 수 없고 어, 시간이 지나면 이런 마음도 좀 저물어지지 않을까? 이런 생각으로 마냥 이런 시간을 좀 무의미하게 허비하고 계신다라고 보이고 있습니다. 우리 여러분들도 이 상대방이 진정 나한테 도움이 되는 사람인지, 음, 내가 진짜 이렇게까지 이 사람을 기다려야 되는 건지 한번 잘 생각해 주셨으면 합니다. 네, 이번 리딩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제 리딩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삼 번 카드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네, 오늘의 주제는 내가 그립고 생각나는 그 사람 대체 어떤 생각을 하고 있나요? 있네요. 제너럴 리딩인 만큼 재미로만 들어주시고 이게 제너럴 리딩이다 보니까 상대방과 내 입장이 좀 반대로 나올 때도 있더라고요. 어, 본인의 상황에 맞게 들어주시면 되고요. 어, 리딩을 들으시다가 어, 이건 내 상황이 아닌데 싶으시면 다른 번호로 다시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삼 번 카드 여러분들은요. 음, 굉장히 좀 뭔가 연락이 단절된 게 한 달 정도 넘은 좀 오래된 느낌이에요. 한 달, 두 달 정도는 좀 지나지 않았을까 싶은데 우리가 헤어질 때 당시에는 어, 어느 한쪽이 좀 단호했던 것 같아요. 뭐 연락을 계속 연락을 해도 좀 답장이 없으시다든지, 아, 나는 지금 너를 만날 수 없어, 뭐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좀 하면서 어, 어느 한쪽 분께서 좀 연락을 끊고 단절을 했던 모습이 있지만 이제는 우리 상대방 여러분께서 음, 이제서야 좀 여러분에 대한 그리움 그리고 반성이 좀 많아 보인다고 생각해요. 어, 그때는 내가 너를 많이 챙길 수 없었지만 뭔가 우리가 헤어질 때 문제에서 내가 해결할 수 없는 게 있었지만 이제는 내가 너한테 해결해 줄 수 있는 그런 좀 여유가 생긴 것 같아, 이런 생각이 좀 많이 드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가 어, 이제는 그런 이렇게 미련한 짓을 좀 버리고 어, 시작을 하자.
좀 이제 이런 걸 끝내보고 시작을 하자라는 느낌이 좀 강하세요. 어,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분께서는 지금 아, 뭔가 할까 말까 할까 말까 이런 생각을 좀 하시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과거의 기억에서 좀 못 헤어나오고 있는데 가벼운 마음이 있지만 왠지 이런 걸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좀 권태로웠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예전에는. 내가 너한테 내 이기적인 마음에 어, 열정이 좀 식었다고 해서 너한테 그렇게 매몰차게 내가 대했는데 내가 지금 너한테 연락을 하고 다시 만나자고 할 염치가 있을까? 너는 여전히 나를 기다려주고 있을까? 이런 식으로 좀 의문을 품고 있으신다라고 보이는데 어, 궁극적인 우리의 목표는 재회잖아요. 근데 이분은 정말 재회를 꿈꾸고 기다리고 계신다라고 나오곤 있어요. 그런데 이제 예전에는 무조건 너가 잘못했어. 너가 자꾸 나한테 피해를 줘. 내가 연락 안 하고 싶다는데 왜 자꾸 연락하는 거야? 이런 식으로 마음을 좀 가지셨다면 지금은 좀 잘잘못을 이분이 좀 딱 따지게 되는 것 같아요. 아, 그때 이런 행동은 내가 잘못했어. 아, 그건 내가 그렇게 했으면 안 됐어. 뭐 이런 식으로 좀 반성을 하고 그리워하는 이제 모습이 있거든요. 풀카드와 그리고 Nine of Pentacle 그리고 저지먼트 카드가 연속으로 나온 거 보니까 이분은 이제는 좀 내가 너한테 좀 많이 반성을 하고 싶지만 음, 새롭게 시작하기에는 뭔가 나의 과거에 잘못했던 모습 그리고 어, 우리가 이렇게 헤어진 거에 대한 근본적인 이유를 생각하면서 어떻게 하면은 우리 관계를 좀 돌릴 수 있을까? 최적의 타이밍은 언제일까? 막 이런 식으로 좀 생각을 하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아, 뭐라고 해야 되지? 왠지 모르겠는데 이분이 좀 근자감이 있어요. 그래도 내가 연락을 하면 너는 받아주지 않을까? 내가 너한테 진짜 잘못했다고 매달리면 너 돌아오지 않을래? 뭐 이런 마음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상한 믿음이 있어요. 내가 너를 막 거절하고 찾지만 어, 너 이렇게 나를 너가 쉽게 버리지 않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좀 하고 있는데 이분도 좀 사실은 <laughs> 확답은 안 되는 거예요. 마냥 내가 연락하면 너 당연히 받아줄 거야 생각을 하는데 아, 나 안 받아주면 어떡하지? 막 이런 생각 있잖아요. 사람은 누구나 그런 생각할 수도 있잖아요. 어, 죄송합니다. 제 책이 나와서. 그래서 이분은 좀 그런 생각을 좀 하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뭔가 겉으로는 굉장히 잘 지내는 듯한, 우리 여러분이 볼 때는 뭐, 뭐, 뭐 하는 거야? 엄청 잘 지내네. 하, 역시 그리워하는 건 나밖에 없는 건가? 뭐 이런 생각을 좀 할 수도 있고, 어쩌면 우리 여러분도 좀 이 사람 정이 떨어져가지고, 아유, 애쓴다. 막 이런 <laughs> 느낌으로 너무 잘 지내는 것 같네? 막 이런 좀, 좀 심통거리는 그런 마음이 좀 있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렇지만, 어, 이 관계는 뭔가 재회가 된다고 해도 다시 한번 반복이 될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이분께서도 그걸 걱정하시는 거예요. 내가 노력한다고 해도 내가 옛날에 너한테 너무 매몰차게 대했는데 너도 나한테 다시 연락을 좀 해줄까? 내가 연락을 했을 때 어떤 반응일까? 막 이런 생각을 해서 어, 서로 만난다고 하면은 좀 틱틱거릴 수도 있어요. 그래서 많은 인내가 필요하고 노력이 필요하고, 만약에 이게 뭐 재회가 아니라 썸 관계에서 보신다고 하면 이 상대방이 마음은 좋아요. 마음은 좋은데 아, 뭔가 자꾸 어정쩡하게 행동을 하는 거예요. 우리 여러분한테. 이제 어정쩡하게 행동을 하면서 어, 지금 날 어장하나 밀당하나 이런 생각을 좀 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서로가 그런 생각을 하기 때문에 이거는 좀 인내가 필요하다. 재회할 때까지도 인내가 필요하고 이 상대방이 움직이기까지는 뭐 한두 달 정도의 시간이 좀 걸릴 거라고 보이기 때문에 어, 뭔가 이제 이런 거 있잖아요. 너무 좋은데 너무 후회를 하고 있고 내가 후폭풍이 와서 너를 다 잡고 싶은데 옛날에 내가 했던 행동 때문에 염치가 없어서 연락을 못한다. 그래서 내가 지금 그냥 너를 외면하고 이러는 게 오히려 맞다고 생각하는 걸 수도 있어요. 우리가 잘잘못을 따져봤을 때 그냥 이대로 저물어 가는 것도 나을 것 같고 뭐 이런 생각을 하는데 어, 이분은 정말 일을 하시면서 그리고 식사를 하시면서 퇴근을 하면서까지도 우리 여러분에 대한 생각을 끊임없이 하고 있다라고 좀 보이고 있네요. 어, 정말로 뭐 이분이 후회를 하나요? 이런 마음으로 보셨다라고 한다면 어, 정말 많이 후회하고 있고 어떻게 하면 돌아갈 수 있을까라는 생각도 하고 있는데 조금 뭐 귀여운 구석은 연락을 하면 우리 여러분이 받아주지 않을까 뭐 이런 희망 고문 같은 생각을 또 하신다라고 합니다. 네, 삼 번 리딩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제 리딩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네, 마지막 사 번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네, 오늘의 주제는 내가 생각하는 그 사람 지금 어떤 생각을 하고 있을까요? 인데요. 제너럴 리딩인 만큼 우리 여러분의 상황에 맞게 들어주시면 되고요. 리딩을 들으시다가 내 상황이 아니다 싶으시면 다른 카드를 선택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게 제너럴 리딩이 이제 내 상황과 상대방의 상황이 같이 나올 때도 좀 있어요. 그래서 우리 여러분께서 어, 상황에 맞게 잘 들어주셨으면 합니다. 네, 사 번 카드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우리 여러분과 이분은 굉장히 좀 관계가 오래됐다든지 뭐 오래된 게 아니라면 짧은 만남이었는데도 굉장히 우리 여러분을 어, 이 사람 매력에 굉장히 좀 사로잡혔던 그런 관계가 아니지 않나 싶어요. 근데 우리 여러분만 일방적으로 그런 게 아니라 이 상대방도 우리 여러분에게 굉장히 진심이었고 좀 많이 사랑을 했던 그런 모습으로 보입니다. 근데 지금 두 분은 왜 재회 카드를 보고 있게 됐을까요? 한번 보니까 음, 좀 현실적인 문제가 많이 닥쳤던 것 같아요. 상대방이 뭔가 금전적으로 또는 뭐 일적으로 풀리지 않는 게 있으셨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과 뭔가 굳이 이제 만남을 이어갈 수가 없었던 것 같아요. 음, 이 사람께서 뭔가 자격지심이 있었을 수도 있고, 만약 그런 게 아니었다라고 하면은 어, 우리 여러분보다 좀 소중한 게 이 사람한테 생겼다. 음, 그렇게 보이는데요. 어, 제가 봤을 때는 조금 그게 소중한 게 생겼다기보다는 뭔가 처리해야 될 뭔가가 좀 있었던 것 같아요. 우리 힘든 일이 있으면 같이 이야기를 하고 해결 방안을 찾을 수도 있는 건데, 혼자서 다 짊어지려고 하고 어, 나의 생활에 너를 끼워주지 않으려고 하는 그런 모습이 좀 보이셨던 것 같아요. 이 상대방은 음, 그냥 먼 훗날 우리를 생각하는 게 아니라 지금 당장 우리를 좀 생각했던 것 같아요. 좀 이기적이게도 그 모습에서는 너와 내가 아닌 나 자신을 좀 더 중요시하고 어, 나만 힘들면 된다라는 뭐 이런 생각을 좀 했던 것 같아요. 본인은 그게 굉장히 맞는 답이고 어, 내 선택이 맞다라는 이런 고집 섞인 생각을 좀 많이 하시고 있다고 보입니다. 과거에도 그런 생각을 하셨지만 지금도 그런 상황은 좀 변동은 없으세요. 그렇지만 이분께서는 내 일만 잘 풀리면, 내가 뭔가가 잘 되면 다시 너를 만나고 싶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으세요. 그러니까 일은 진짜 많이 힘들고 너무 벅차고 내가 해결할 수 없는 부분이 있어서 굉장히 괴로워하시는데, 그래도 뭔가 시간이 지나면 내가 자리를 잡고 뭐 내가 지금 해결해야 될 일이 해결이 되면 그때는 너를 다시 만날 수 있지 않을까? 네가 그때도 나를 기다려주고 있다면 그땐 내가 정말 너한테 다시 달려가고 너를 다시 사랑할게, 이런 마음이 좀 있으신 것 같아요. 어, 꽤나 진지한 관계였었던 것 같아요. 이 상대방은 어, 여러분과 결혼을 좀 하고 싶다라는 생각, 이 사람이 정말 내 짝이라는 생각을 하셨는데 지금 뭔가 결혼은 굉장히 먼 미래라고 생각하고 그냥 당장 내가 열심히 하고 내가 뭔가 너한테 보여줄 수 있는 명분이 좀 생긴다면 우리 다시 옛날에 좋았던 사이로 좀 돌아가지 않을까라 싶은데, 이분이 지금 육체적으로도 정신적으로도 굉장히 많이 피폐하고 힘드시다라고 보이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 힘들 때 어, 자기를 좀 보듬어 줄 수 있는 사람이 옆에 있으면 어, 본인도 힘이 날 수가 있는데 이 사람은 그렇게 생각을 안 하고 나의 힘듦을 너한테 보여주고 싶지도 않을 뿐더러 나의 힘듦을 너랑 같이 공유도 하고 싶지 않다, 이런 마음이 좀 굉장히 좀 크세요. 그래서 진짜 이 사람이 무슨 생각을 하고 지내는지 여러분들은 모를 수도 있어요. 뭐 오히려 에스엔에스 프로필이 뭐 아무 사진이 없다든지, 뭐 생뚱맞게 뭐 풍경 사진을 해놓는다든지 셀카를 <laughs> 해놓는다든지, 그러니까 뭐 알 수 없는 그런 모습도 보이기도 하고 좀 잘 지내는 것 같기도 하면서 어, 이 사람 마음을 도저히 알 수가 없다. 근데 한 번씩 연락은 주고받을 수도 있었을 것 같아요. 그렇지만 그 연락이 재회까지는 이어지지 않고 어, 여전히 이 사람에게서는 우리는 만날 수 없을 것 같아, 이런 식의 이야기를 간접적으로라도 좀 들으셨다든지, 그래서 우리 여러분이 마음이 많이 힘들고 고되고 서로 약간 밤이 되면 많이 생각이 나고 좀 많이 힘든 그런 모습이 있으신 것 같아요. 그렇지만 이분의 진심은 시간이 좀 지나면 우리 여러분을 다시 만나고 싶고 어, 내가 그때는 너를 정말 지켜주고 싶어, 이런 마음이 좀 크시거든요. 만약에 아직도 연락 중이시라면 어, 이 사람이 좀 힘든 모습을 보인다든지 힘든 모습은 안 보이는데 예전과 같지 않다라고 느껴지신다면 그냥 이분은 어, 자존심에 뭐 자격지심에 어, 본인의 힘듦을 표현 안 하는 것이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께서 묵묵히 옆을 지켜주셨으면 좋겠고요. 어, 썸인 관계시라면 이분께서 지금 뭔가 시작하는 연인보다는 본인이 해야 될 일을 좀 챙기신다라고 보여요. 그래도 우리 여러분을 굉장히 마음에 들어 하시고 어, 충분히 내 옆에 두고 싶은 사람이라고 생각을 하시는 마음이 있으시니까 어, 재회든 썸이든 뭐 연인이든 옆에서 좀 묵묵하게 기다려주시면 이 관계는 언제든 다시 발전할 수 있다라고 보이고 있고요. 상대방이 지금 뭔가 뭐 물질적으로 좀 궁핍해 보이고 금전적으로 좀 힘들어 보이는 건 좀 있어요. 어, 일이 좀 잘 안 풀리실 수도 있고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그러니까 이분은 지금 좀 많이 힘들어요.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께서도 이 사람에게도 좀 사정이 있을 거야. 어, 나한테 말 못하는 그런 본인만의 이유가 있을 거야. 이렇게 생각을 좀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사 번 카드 리딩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어, 제 리딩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